300 이하 금지. 이쁜 누나가 300 이하 금지 그 기술을 시도하는데요. 한 방에 멋지게 성공했네요. 코팅된 손. 뜨거운 기름에 손을 막 짚어넣는데 이러다가 손도 같이 튀겨질 것 같네요. 유유. 응급실 직행. 자, 여기 보세요. 최면술을 선보이는 강사님. 응? 갑자기 똥꼬쇼로 바뀌었네요. 두두. 영화에서만 가능한가요? 해외에서는 다리가 위로 올라가면서 배가 지나가죠? 근데 설마 저걸 뛰어서? 우와, 후덜덜 저걸 성공하네요. 나도 멋있는 사진 찍어볼까? 요즘은 필터가 주인공을 만들어주고 필터 통해서 사진이 잘 나오게 하죠? 근데 저분은 신데렐라가 아닌 노예, 왜 하필 저 사진이? 재밌어 보인다. 함께 놀자. 가족들이 다 함께 강가에서 여유롭게 배를 타고 있는데 저게 뭐죠? 물고기가 같이 놀자고 달려드네요. 크크크. 경험의 중요성. AB 슬라이드를 처음 사용하는 형. 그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대 유유.